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해병대의 자녀분들이 복무하시거나 아니면 해병대에 입대 예정이신 분들 혹은 해병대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해병대에서 쓰는 용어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해병대를 전역하신 분들은 다 알고 가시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좀 참고하시면 좋은 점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기합이란 단어입니다. 기합. 사전적 의미를 보면은 기합이라는 것은 특별한 힘을 내기 위해서 정신하고 힘을 집중하는 것, 그걸 기합이라고 합니다. 또한 그렇게 집중하기 위해서 소리를 내는 거, 그러니까 태권도나 뭐 무술할 때 기합 소리 넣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기합이라고 하고, 또 하나의 의미가 이제 뭐 군대나 학교에서 뭐 잘못한 사람이 있을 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을 가하는 거, 그걸 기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아, 우리 기합 받았어. 뭐 이렇게 뭐 오리걸음을 한다든가, 뭐 단체로 뭔가 기합으로 이렇게 운동장을 뛴다든가, 뭐 그거를 기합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이제 사전적 의미인데, 제가 해병대에 입대했을 때 참 기합이라는 말을 신병 시절에 많이 들었어요. 아, 얘 기합 들었네. 아, 쟤 기합 빠진 것 같은데? 기합이지, 막 이렇게 얘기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초기에 해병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한참 뭐 한 90년대 중반 후반에 이제 입대했는데, 이제 그 전에 거의 초창기 해병대 대선배님들이죠. 그 당시에는 이제 해병대가 기합이 세다 그런 말을 했는데, 물론 어떤 기백을 의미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이제 훈련도 워낙 혹독하고 그 훈련에 따른 기합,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두 번째 의미죠. 군대나 학교에서 받는 그런 기합, 그런 것도 상당히 혹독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해요. 기합은 훈련처럼, 훈련은 전투처럼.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당시에는 기합이 센 부대에서 그런 어떤 얼차려 같은 느낌의 기합이 그런 의미였는데, 제가 군생활할 때는, 물론 이제 또 해병대에서도 또 부대별로 약간 뭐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군생활할 때는 기합의 의미는 뭐였냐면, 군생활에 임하는 이제 태도나 어떤 모습들을 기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신병이 이제 실무 배치 받아서 왔는데, 뭐 목소리 크게 낸다든가 되게 빠르게 행동하고 선임의 말에 잘 적응을 해서 적응을 잘하는 인원들, 그런 인원들은 이제 아, 얘 기합 들었네, 아, 기합이네, 이렇게 말을 하고, 사실 좀 이제 좀 미흡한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다 똑같이 뭐 완벽하게 잘할 수는 없으니까. 저도 이제 뭐 하다 보면 또 그렇게 안 되는 모습도 있어서, 그런 경우는 이제 아, 기합 빠졌네, 그런 모습을 보고서 그러고, 또 하나는 이제 훈련이나 어떤 이제 뭐 교육을 받다 보면 좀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걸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이제 열정적으로 좀 하려는 그런 인원들은 이제 아, 기합 들었다, 기합 들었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지 않은 이제 뭐 그래서 군대에서 이제 사이드를 핀다 그러는데, 약간 뭔가 좀 이렇게 정석대로 안 하고 좀 뭔가 이렇게 열애하려고 이런 인원들은 기합 빠졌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병이나 일병 시절에 들었던 기합의 의미가 상당히 긴장되는 의미인데, 이제 재밌는 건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병하고 병장의 대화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한 상병 말호봉이나 그리고 병장 대해서 이제 병장이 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야, 푸른하늘, 너 요즘 기합이 많이 빠진 것 같다? 딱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상병 말 정도 됐을 때 그런다.
아, 기합 빠질 때도 됐지 말입니다. 제 밑으로 좀 애들이 몇 명입니까? 이제 이런 의미로 이렇게 농담처럼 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합은 제가 군생활을 했을 때 기준으로 그 군생활에 임하는 태도나 모습들을 가지고 기합이라고 했었습니다. 두 번째, 이빨입니다. 이빨. 이빨은 뭐 치아를 의미할 수도 있는데요. 해병대에서는 이빨을 어떤 이제 그런 대화나 말, 수다 떤다, 뭐 이런 의미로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교육훈련을 받을 때 교관들이, 야, 이빨 까냐? 이빨 보인다? 막 이러면 이제 조용히 하라는 의미고, 또 이제 실무에서는 야, 해병대가 앉으면 이빨이지. 그래서 뭐 뭔가 좀 이렇게 얘기를 막 수다 떨고 그런 의미도, 또 하나가 이제, 어떤 의미냐면 이제 이빨 사진이다. 야, 쟤 이빨 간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뭐냐면, 물론 멋있기도 한 의미도 있지만 좀 과장됐다. 뭔가 좀 과장된 사진, 또 과장된 이야기들, 뭔가 좀 허세를 부린 것 같은 거. 그러면, 야, 쟤 이빨 장난 아니다. 뭐 이빨 까고 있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빨이라는 의미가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뭐 대화나 수다일 수도 있고, 좀 뭔가 과격한 행동들, 과장된 모습들, 그리고 좀 믿기 좀 어려운 것들, 이빨 까고 있네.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의 이빨이란 그런 용어를 사용했었습니다. 세 번째는 자세인데요. 자세. 그냥 자세. 근데 이제 그 군대에서 제가 해병대에 있을 때는 요거를 좀 악센트를 넣어서 짜세라 그랬습니다. 짜세. 자세가 아니라 짜세라 그러는데, 이제 자세는 몸을 움직이거나 뭐 가누는 이제 그런 모양, 그런 것들 자세라 그러고, 또 하나가 이제 사물을 대할 때 가지는 마음가짐, 이런 것들 자세라는데, 군대에서도 비슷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군에서 제가, 군에서 이제 짜세라고 그랬는데, 해병대에서는 왜 짜세라고 그러냐면 이제 특히나 해병대가 이 뭐 각, 오하열, 뭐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그 멋진 모습들 이런 것들을 좀 내야 한다는 그런 좀 강박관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막 그 짜세의 의미는 뭐냐면 뭔가 좀 되게 군인다운 모습이다. 되게 멋지다. 그럼 아, 짜세 나네. 근데 뭔가 좀 뭐가 뭐 아까 손에 말했던 기합이 좀 빠져 보인다든가 뭔가 좀, 아, 좀 어설퍼 보인다. 그러면 아, 짜세 안 난다. 짜세 안 난다. 그래서 그런 의미인데, 그래서 그 짜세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악기인데요. 악기. 악기라는 말인데, 악기는 뭐 사전적 의미로는 뭐 음악을 연주할 때 쓰는 도구들을 악기라고도 하고, 또 하나의 의미가 뭐 고약한 기운이나 냄새 이런 것도 악기라고 하고, 하나는 이제 나쁜 마음 그런 걸 악기라고 합니다. 이제 그게 사전적으로 보면 이제 가장 많이 있는 의미의 이제 그 악기의 의미인데, 군에서도 이제 사실 해병대에서도 악기를 되게 강조해요. 근데 이 사전적 의미보다는 어떤 의미냐면, 사실 이제 교관들이나 어떤 훈련을 할 때 뭐 선임들이나 그럴 때 이제 뭐 지칠 때가 많잖아요. 지치고 막 훈련하다 보면 정말 어우 이거 쓰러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 다그치는 의미로 많이 썼거든요. 그러니까 야, 푸른하늘 악기가 그것밖에 안 돼? 야, 몇 차 너네 악기가 그것밖에 없냐? 악기를 내란 말이야. 막, 그게 이제 뭐냐면 다그치면서, 물론 훈련도 힘들고 뭐 기합바지도 힘들긴 하지만 좀 뭔가 좀 독한 모습, 도전하는 모습, 열정적인 모습을 가지라는 의미에서 악기 있게, 악기 있게 그런 의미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쁜 마음을 풀어라, 뭐 고약한 마음을 가져 이런 의미가 아니라 뭔가 좀 파이팅 넘치는 또 한번 해보자, 열심히 또 힘들지만 한번 도전해보자 그런 의미에서 악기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악기 있게 막 군가도 악기 있게 불러 악기 있게 막 그렇게 했었는데, 요게 이제 사실 조금 변질이 돼서 뭐 언론에서도 뭐 악기발이다 뭐 그러는데 악기발휘라 그러는데 이걸 뭐 악기발이 막 그래서 예를 들면 후임한테 뭐 과자를 잔뜩 사서 이걸 뭐 악기발이해서 다 먹게 만든다 막 이러는데, 이게 사실 좀 약간 좋은 의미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후임이 이제 그 교육훈련단을 이제 수료하고 실무에 처음 배치받으면 이제 교육훈련단에서 사실 뭐 물론 밥을 굶는 건 아니지만 뭐 이렇게 뭐 과자나 그런 거 마음대로 편하게 먹을 수 없으니까 그렇게 왔기 때문에 이제 좀 과자를 좀 풍성하게 먹으라고 사서 이제 먹으라고 아끼게 먹으라 그러는데 그냥 그 의미인데 요거가 좀 변질돼서 좀 마치 이거를 다 안 먹으면 큰일 날 것처럼 뭔가 좀 뭔가 후임을 괴롭히고 이런 모습들이 좀 보여져서 참 안타까운 것 같은데, 원래는 참 좋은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그 악기라는 의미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의미, 파이팅, 힘내자, 열심히 해보자, 할 수 있다 그런 의미로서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빵빠레인데요. 빵빠레는 지금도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 때는 이제 항상 빵빠레라는 의미가 있었는데, 빵빠레는 뭐냐면 좋게 말하면은 이제 원래 정규 훈련 외에 번외 훈련, 그러니까 비상훈련 같은 그런 거고, 좀 나쁘게 말하면 뭐 얼차려, 기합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해병대 특성상 이제 상륙작전을 해야 되는 부대이기 때문에 또 공격해야 되는 부대이기 때문에 뭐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규 훈련 과정에서도 또 야심한 시각에 뭐 새벽이나 뭐 진짜 한 12시쯤에 갑자기 비상훈련을 깨워서 밖에 나가서 목봉체조를 한다든가 뭔가 단체로 체육단련을 한다든가, 아니 한겨울에 속옷만 팬티만 입고 나가서 또 체육단련을 한다든가, 이제 이런 의미가 바로 빵빠레라고 했습니다. 글쎄요, 요즘 시각으로 보면은 어쩌면은 가혹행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현재는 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 때는 빵빠레가 교육훈련단에도 있었고 제가 수석교육 받을 때도 있었고 실무에서도 빵빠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빵빠레는 그런 번외훈련, 뭐 비상훈련 그런 의미가 빵빠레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실잠바입니다. 실잠바라는 용어는 어쩌면은 해병대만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부대들은 실잠바라고 안 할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 해군은 또 실잠바를 할지도 모르겠는데, 실잠바는 이제 그 전투복 이외에 겨울철에 이제 더 겉에 입는 외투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야전상의라고 저희 부르는데, 요즘에는 실잠바, 야전상의 그렇게 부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뭐 고어텍스도 있고 뭐 스키파카도 지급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따로 이렇게 야전상의를 겉에다 걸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저희 때에는 그 야전상의 외투를 실잠바 그렇게 불렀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꽃봉인데요. 꽃봉은 아마 글쎄요, 이제 보통은 이제 육군이나 타군들은 아마 그 더플백, 그러니까 훈련소고 해병대는 교육훈련단이라고 하는데, 거기를 수료하고 나올 때 보면 이제 보급품들을 받아서 이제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좀 큰 가방 같은 큰 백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더플백이라고 하는데 해병대는 그걸 꽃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꽃봉 들고 나온다 뭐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저도 이제 정확하게 왜 꽃봉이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꽃봉의 사전적인 의미는 아직 이제 꽃이 피지 않은 그 망울을 꽃봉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 더플백 자체가 이제 그런 모양이어서 혹시 그렇지 않아 싶은데, 정확한 건 아니고 이제 제가 그냥 나름의 추론을 한 건데, 그래서 꽃봉이라고 하지 않았는데, 하여튼 더플백을, 그 더블백을 해병대에서는 꽃봉이라고 불렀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옛날 생각들이 좀 새롭게 나오는데, 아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용어들이 현재도 해병대 사용하는지는 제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뭐 사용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제가 군생활 때 기준으로는 이제 그런 용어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군장병 여러분 너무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해병대 후임 후배 여러분, 해병대의 그 빛나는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또 군생활을 보람있게 하셨으면 좋겠고, 자부심을 갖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병대 용어로 몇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른하늘이었습니다. 필승!